강릉. 여기가 호텔동이고 저쪽은 레지던스동인가 봐요. 그래서 동이 세 개나 있구나. 어떻게 돼 있으려나. 어. 다낭이랑 좀 비슷하네 확실히. 오, 저는 ocean view 덥 이게 twin bed로 예약을 했고요. 이렇게 걷으면 예쁘다! 바다. 오늘 날씨도 좋아가지고 강릉 바다 진짜 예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아, 거울도 있네. 베드. 오, 욕조나 이런 무드도 확실히 다르다. 욕조. 확실히 깨끗하네요. 새 곳이라서. 샤워실 있고 여기는 화장실이겠지? 응, 이렇게 화장실 따로 있고. 예뻐요. 잘 돼 있어. 지금은 뭐 여기 완전 새 거니까 더 신식이고 고급진 느낌이 날 수밖에 없기도 하죠. 아마 이 커피를 무료 제공한다는 것 같고, 뭐 미니바에 뭐가 있나 이렇게 열어봤는데 뭐가 없어요. 물 두 병밖에 없어. 저쪽에 자쿠지도 있고, 어, 너무 예쁘다. 수영장. 완전 ocean view잖아. 약간 다시 와서 수영, 다시 수영하러 좀 와야 될 것 같아. 너무 잘 돼 있어, 생각보다. 다시 꼭 오겠습니다. 음, 예쁘다. 음, 사람도 없고 되게 좋다. 겨울바다 한번 보러 오고 싶다. 아, 호빵이랑 군고구마 열 개씩 먹고 바닷소리.
갈 때마다 다 달랐던 것 같아, 유진아.
매번 다른 리조트 가고.
응, 응. 열 번을 가도 열 번 다 달랐던 것 같아. 또 어디 갔었지, 우리? 강원도, 부산, 제주도. 그다음에 또 어디 갔어?
우리?
국내에서는 어디 갔었어?
예전에 순천도 갔었는데.
아, 맞아. 순천. 그 사람 많아서 날 밥도 못 먹고 기다리다 저녁 시간에 먹었던데.
<laughs> 잘하네.
보면은 이 바지가 두꺼운 것 같더니 오늘 날씨가 딱 좋네.
그니까 딱 잘 입고 왔어. 맛있겠다. 오, 사람이 꽤 있네? 여기가 안목해변에서 근처더라고요. 걸어서 삼십 분이니까 버스로 두 정류장? 그래서 거기 놀러 가기도 좋고, 어, 이거 잘 돼 있다. 이렇게 돼 있어. 되게 길이 음식점 아닌 길 같아. <laughs> 이런 길에 음식점이 있다니. 뭐 이렇게 숨겨져 있어. 장어구이 소금. 맛있겠잖아. 대박. 이렇게 가? 대박, 대박. 이게 삼만 팔천 원이에요. 삼만 팔천 원 받을만 하다, 얘는. 한번 다 끓여서 나왔을걸?
안에 면이 있어서 삶아져서 나온 거라서 면부터 먼저.
아, 그냥 먹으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완전 추천이에요.
Good. 음, good.
와, 이게 서비스로 나왔어요. 두부 튀김이랑 가지랑 표고버섯.
정말 사랑해.
오, 근데 바다뷰 진짜 미쳤다. 너무 이쁘다. 대박이다. 엄청 잘 해놨네. 너무 내 스타일이야. 우와, 맛있겠다. 우와. 아침인데 진짜 메뉴 다양하다. 단테 리조또. 베이커리 스테이션도 너무 잘 돼 있고, 키즈 스테이션 귀여워. 과일들. 음, 김밥.
맛있어 보이는데 빵 종류도 많고 맛있어.
우와. 다음 베이커리도 기대됩니다. 음. 베이커리에 진심이네.
<laughs> 엄마한테 너무 높은 거 아니야?